자, 남북 이것도 가스관 관련 종목이죠. 강관 관련주인데, 예, 자, 휴스틸 했고요. 문배철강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삼현철강 했죠. 세아제강 했죠. 자, 세아제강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부터는 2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 디케이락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하이스틸 했고, 조광 ILI, 예. 신규는 들어가지 마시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손절가를 요거 깰 수도 있어요. 깰 수도 있으니까 요 앞자리 얼마? 1530원. 손절가를 1530원 잡고 싸우시고요. 일단 목표가는 2000원까지만 한번 목표가를 설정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단기적인 상승만 노리시길 바라겠어요. 자, 부국철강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단기적인 싸움입니다. 지금 체크해 드리는 거는 동양에스텍 21선 갖고 싸우시고요. 삼강엠앤티 했고요. 대동스틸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동양철관 했고요. 화성밸브도 역시 5일선 갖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이엠코리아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엔케이, 예. 엔케이는 여기까지 한번 눌렀다가 내려올 수도 있고 여기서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엔케이 지금 2일선 깨졌죠. 자, 엔케이는 조선하고도 관련이 있으니까 지금 들어 올렸다가 지금 윗꼬리 달고 좀 내려오는데, 예. 한번 중장기로 싸우시죠. 이거 지금 자리에서 매도하는 건 무의미하니까요. 중장기로 싸우고 들고 가시길 바라겠어요. 자, 관광, 남북 가스관 사업 관련한 테마, 관광, 강관 업체들 지금 해드렸고요.